믿음이 뭔가 늘 이제 생각을 하죠. 도대체 믿음이 뭔가, 신앙이 뭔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 라고 하는데 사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지만 너무 좀 거리가 멀게, 거리감이 좀 느껴진다 이거죠. 그래서 그것을 좀 가깝게 말씀을 해주는 게 말씀을 믿는 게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자세히 설명해 놨죠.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고 말씀이다. 그 말씀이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딱 정확하게 이제 표현을 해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데 그것을 가깝게 이야기하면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다. 그걸 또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말씀이 이 세상에 실현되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그 실현되어지는 말씀을 내가 알고 있어야 거기에 맞춰서 나도 믿음을 준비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식하면 상팔자가 아니라 무식하면 망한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알기를 조금 더 힘쓰시면 좋겠다. 자, 이제 맹세. 구약에는 맹세를 합니다. 그래서 맹세를 하고 또 맹세를 지켜야 됩니다. 근데 우리 주님 뭐냐냐? 맹세를 하되 헛맹세는 하지 말라 이래요. 헛맹세. 헛맹세가 뭘까요? 지킬 수 없는 맹세, 지키지 못할 맹세, 어떠한 분위기에 의해서 어떤 환경에 의해서 나도 모르게 하는 그런 맹세는 하지 말라 이거죠. 신중하지 못한 맹세는 하지 말라 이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맹세를 해도 되는데 헛맹세는 하지 말아라. 그리고 맹세를 했으면 절대적으로 지켜야 된다. 이게 이제 옛사람 구약의 법입니다. 자, 그런데 그 맹세 중에 하나 특이점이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 구약성경 민수기 30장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특이점이 뭐냐? 많은 맹세가 있고 많은 서원이 있고 많은 서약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뭐냐? 내 마음을 제어하기로 서약한 것은 지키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보여지는 맹세가, 이 당시 구약은 보여지는 법이고 육신의 법이고 세상에 나타나는 법이니까 세상에 많은 것들을 보여지고 또 보여지는 것을 지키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 특이점이 뭐냐? 내 마음을 제어, 내가 스스로 컨트롤 하려고 하는 그러한 서약을 하나님 앞에 했다면 그것은 지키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신약으로 넘어오면 구약의 모든 맹세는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해 주시지만 이 마음을 제어하는 맹세는 지금도 여러분이 하고 여러분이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할렐루야. 구약에는 육신의 법이고 지금은 마음의 법입니다.
네, 마음의 법. 그래서 구약에는 육신이 하지 아니해야 되고 지금은 내 영이, 내 마음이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구약에도 보면 육신의 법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을 제어하는 영적인 법도 그 안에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신약으로 넘어오면 마음의 법이지만 이 마음의 법을 육신으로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와 같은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자, 구약에는 맹세, 서약, 서원 등 이런 것을 하지 말라 그럽니다. 네, 하라 그랬는데 신약에 와서는 하지 말라 그럽니다. 자, 왜 그러냐? 왜 하지 말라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맹세를 할 때 하늘로도 맹세를 하고 땅으로도 맹세를 하고 그 다음에 발등상으로도 하고 뭐 예루살렘으로도 하고 머리로도 하고 여러 가지의 것을 내걸고 합니다. 그죠? 근데 잘 보면 하늘로도 하지 말라 그래. 하늘로도. 왜 하지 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땅으로도 말라 그래. 땅. 이것은 뭐냐? 하나님의 발등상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루살렘 성으로도 하지 말라 그래요. 이거는 큰 임금, 즉 우리 주님이 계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그래요. 왜냐? 내가 내 머리카락 하나를 세아릴 수도 없지만 희고 또는 검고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즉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맹세할 때 내 힘이 부족하니까 무엇을 내 건다 이거예요. 그죠? 여러분 맹세하실 때 그러잖아요. 내가 누구를 걸고 뭐 할게, 누구를 걸고 뭐 할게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합니까? 그 사람이 내가 맹세하는 것을 믿어주지 않으니까 또는 나의 힘이 부족하니까 나보다 더 큰 존재의 힘을 빌어서 자꾸 무언가를 맹세하려고 한다 이거예요. 근데 결국 가만히 살펴보면 뭐냐? 더 큰 존재의 힘을 빌어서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그죠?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나타내려고 하고 나를 표현하려고 하고 그런 맹세를 하지 말아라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율법의 정신과 지금 복음 시대로 넘어와서 이 복음의 정신은 다른 거예요. 율법은 보이는 법이기 때문에 그 율법을 통해서 나를 나타내고 내가 살아있음을 증명해야 되지만 복음은 그게 아니라, 복음은 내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게 복음이다 이게. 그래서 맹세를 통해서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걸고 무엇을 걸고 무엇을 거는데 그 거는 거 다 결국은 하나님이다 이게 하나님. 그러니 그 하나님의 이름을 걸어서 내가 나를 증명하고 나를 나타내지 말고 오직 예수만을 나타내라 라는 거죠. 그래서 맹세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에 와서는 뭐라 그러냐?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옳다 그럴 거고 무엇을 아니다라고 하실 겁니까? 뭐가 옳고 뭐가 아닐까요?
우리 주님이 37절에 뭐라 그러시느냐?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난다 또는 악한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됩니다. 즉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어느 정도 성경에 대한 믿음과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즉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있어야 내가 누구랑 대화를 하던 누구랑 무엇을 하던 그 사람에게 이것은 옳다 이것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의 믿음도 마찬가지로 이 맹세를 통해서 나의 믿음도 좀 끌어올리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내 믿음을 그냥 주일이니까 교회 가야지, 시간 됐으니까 교회 가야지, 습관처럼 습관에 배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디에 있던 성경을 보시고, 요새는 이제 스마트폰 안에도 성경이 다 있으니까 성경을 보시면서 하나님 알기를 원하시라 이거예요. 뭘 알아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세일즈맨입니다. 내가 무엇을 파는 사람이에요. 옛날에는 옥장판이 유명했죠. 그죠? 옥장판을 파는 사람인데 옥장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옥장판이 좋다 나쁘다 말할 수 있고 다른 많은 회사의 옥장판보다 우리 회사께 더 좋다라고 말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감흥이 안 오면 이런 거죠. 여러분이 살아계시는 동안 예수님을 말하지 않고 예수님을 나타내지 않으면 언젠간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도 내가 너를 모르겠다. 그런 말씀 읽어보셨죠? 읽어보신 분은 고개 끄덕하시고, 내가 지금 이 은혜 시대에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을 시인하고 주님을 말하면 언젠가는 주님이 나의 이름을 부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의 첫 단계가 뭐냐? 예수를 아셔야 된다. 아는 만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자, 여기 한번 손 얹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한 주간 난 성경 한 장 읽었다. 한 장. 많이도 아니야, 한 장. 없죠? 성경 한 장 읽으신 분 계십니까? 한 장? 한 장. 없잖아요. 한 장도 안 읽잖아요. 일주일 동안. 일주일 내내 한 장도 안 읽잖아요. 자, 그러면 나는 지난 한 주간 유튜브를 한 40시간 봤다. 여러분 다 40시간, 50시간은 보시잖아요. 그죠? 안 좋아하시는 분은 안 보시겠지만 드라마를 보고 유튜브를 보고 내가 좋아하는 건 해도 성경은 안 보잖아요. 성경은 안 보는데 뭐 기도는 하시겠습니까? 그게 지금 현재 우리의 현실이다 이거예요. 근데 왜 그러느냐? 주님에 대한 갈급함이 없는 거죠. 주님에 대한 갈급함도 없고 또 주님을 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믿음은 내가 뭐 크게 없지만 이 정도면 됐지라고 하는 안일한 마음도 있고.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크게 뭐 믿음을 나타내서 보이고 크게 막 믿음의 어떠한 것을 막 이렇게 막 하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아까 처음에 민숙이 읽어준 것처럼 내 마음을 제어하는, 즉 육신으로는 내가 한 것이 없을지라도 내 영적으로는 믿음의 싸움이 이 안에서는 끊임없이 나타나야 된다. 끊임없이.
최소한 주님을 옳다 또는 주님을 아니다 라고 나타낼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신앙은 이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 앞에 양심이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맹세라고 하는 것을 해서는 안 된다. 왜? 맹세는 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던 것이 맹세의 본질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것을 간파하시고 이제는 너를 나타나고 너를 표현하기 위해서 하던 맹세를 하지 말고 이제는 오직 예수만을 나타내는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나타내는 삶이 아니라 예수를 나타내는 삶을 사셔라. 그러면 예수님도 그 모습을 보시고 아, 내가 나를 닮아가고 내가 나를 나타내는구나. 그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에게 복을 주고 더 큰 은혜를 주겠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맹세란 자기의 힘, 자기의 능력, 또 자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을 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을 나타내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